자, 얘는 봐봐, 이게 얘가 영이 괜히 나온 거 아니잖아. 근데 딱 봐도 이, 이 정도는 인수분해 됩니다. 판단이 돼야 돼. 그지? 둘 다 이 차식이면 일 차식을 찾는 게 목적이라고 했는데 인수분해 통해서 찾는 거지. 얘가 x 빼기 y 합차니까 x 플러스 y는 영이 되고, 그럼 x가 y랑 같거나 아니면 x는 빼기 y랑 같아요. 이거겠죠? 그쵸? 그럼 얘랑 누구랑 풀어줘야 돼요? 그 밑에 남은 거. 어, 얘랑 얘랑 풀어주고. 아, 좁아. 음. 얘부터 먼저 할까? 어. 여기 대입하면 되죠, 이거. 문자 다 x로 바꿀게요, 그냥. 같은 거니까. 제곱, 제곱, 이와이 제곱. 그러면 어, 이엑스 제곱이 여기다가 x 넣고 여기다 x 넣어봐. 이, 맞지? 어, 이엑스 제곱이 팔. 그럼 x제곱은 사가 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해하십니까? 여기까지? 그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똑같이 복호동순, 복호동순 써줘야 돼. 그지? 자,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y랑 같으면, 자, 또 이거랑 연립하는 건 똑같죠, 당연히. 자, 대입하면 x 대신에 빼기 y. 어, 그렇게 될게요. 그냥 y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제곱은 팔이니까 y제곱은 이가 되겠네요. 사와이 제곱이니까요. 어, 그럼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고, 그럼 x는 뭐가 돼요? 여기다가 대입하니까 플러스랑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니까, 그치? 어, 루트 이. 복호동순 써줘야 돼. 됐습니까? 이렇게?
왜 X로 하면 안 돼요?
어?
X로 하면 안 돼요.
해도 돼. 뭘 X로 해? X로 해도 되지, 당연히.
X 정도.
어?
X로 정렬.
어, 당연히 되지. 안 될 일 있나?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하고 Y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
응. 순서만 맞으면 맞는 거예요. 그치?